자, 숙소에 왔습니다.
뭔데?
여수, 오후. 자, 이렇게 침대 이렇게 있고, 저긴 지금 바다view가 보이고 있어요. 손 씻고 있는 거야? 자, 봐봐, 여기 화장실 완전 깨끗하다니까?
어? 그래.
봐봐, 이거. 이런 것도 다 칫솔이랑, 이건 뭘까? 면도기인가?
몰라? 뜯어보면 알겠지 뭐.
아무튼 이건 비누 같기도 하고.
비누 이건데?
아, 그래? 드라이기도 겁나 깨끗해. 자,
당연하지.
마스크 벗어도 되겠지? 집에 들어왔으니까? 깨끗해, 깨끗해.
어때?
좋아요? 오, 화장실 좋네요. 자, 이렇게 하고. 오, 좀 이따 어디 갈 예정이야, 오빠?
응?
좀 이따 어디 갈 예정이에요?
안 갈 건데요?
안 갈 거예요? 왜 안 가?
프랑스인데.
아, 그나저나 나 view가 제일 궁금했어.
View, 지리네.
신발 좀 벗고.
지리네.
지려? 저기야.
오, 27도 하니까 존나 올라간다, 점점.
그래? 벌써?
올라가잖아. 20.1. 나와. 설정 온도 27 했어.
진짜?
아까 19.9였어.
아하, 그래? 자, 들어가 볼까요? View 짠! 와, 진짜 좋다, view가. 이게 문 때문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응? 그거? 바닷바람 줬대, 줬대.
와우. 여기 그냥 나가도 되나?
어.
와, 여기, 와. 와, 진짜 좋다.
아, 방충망 여기 있네.
쭝쭝. 와, 여기 앞에 이거 호텔 아니야?
어, 호텔이야.
앞에 것도 되게 좋다. 저, 이렇게 아래.
조심해, 떨어진다.
오, 높아요. 높아, 높아, 높아. 아, 너무 좋다. 여수. 여수 밤바다.
그지?
Hi. Hi.
Hi, man.
Hi, man. 나보고 man이라고? 씨. 어, 좋아, 좋아. 오늘 쇼미더머니 봐야 되겠네. 좀 이따 오빠가 탁구를 친다고 했는데 제가 탁구를 좀 한탁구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안 믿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개 찌바를 거예요.
탁구 치러 가서 제가 오빠를 좀 찌바르고 오려고요. 기대해주세요.
찌발리실 것 같은데요.
기대 기대. 뿅!
내기 할래?
어디 근육이?
아, 저 아까 내기. 진짜? 서브권 하는 거야, 이번에. 서브권? 이거 서브권 누가 알지?
그래?
네? 지금 이긴 사람이 서브권 하는 거야. 쳐가지고 이긴 사람이 서브권 하는 거죠.
오케이, 나.
오빠다.
나 써볼까? 오, 1대 뭐야, 뭐야, 너가 이겼어.
그래.
두 번 맞잖아. 두 번, 두 번씩. 두 번, 두 번씩.
두 번, 두 번씩이야?
맞잖아. 두 번 하고 돌아오고, 두 번 하고 돌아오는 거야.
하.
21점 대기, 11점 대기.
11점.
11점 대기. 1대 0.
어.
오케이, 1대 1.
야, 2대1.
자. 오케이, 2대 1.
아! 2대1. 자, 그래, 가자.
오케이, 3대 1. 줘.
아, 이거 잘 안 된다고. 아, 나 왜 자꾸 이거 실수하지?
줘. 줘. 써볼까, 방금 전. 이겨줄게.
몇 대 몇이야?
4대 1. 오! 4대 2. 자, 이제 자기 차례. 그러니까 짝수로 했을 때 넘어가는 거야.
응.
아! 한번 내가 세게 한번 해볼까? 잠깐만, 잠깐만.
3대 4.
오케이.
3대 4.
아, 자기 선 나가. 5, 4, 4.
3대 4.
자, 이제 차례. 아! 3대 5, 5, 4.
야!
6대 4.
6대 4.
제대로 했어. 제대로 했어. 다시로.
귀여워.
아, 근데 6대 3 나 줘야지.
그래.
줘.
어,
나 줘. 내가 제대로 한다. 아, 네. 너무 맞았어. 오케이. 6대 5.
아.
오케이, 6대 6.
아, 씨!
안 맞는다, 이거. 7대 6.
그래.
자. 오케이, 8대 6.
너 자꾸 빈 공간에 줄래, 진짜?
9대 6. 9초 남았어.
아우, 깜짝이지 말고 빨리 줘. 예!
9대 7.
그래.
네, 이제 탁구를 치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누가 이겼을까요? 그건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뷰가 참 좋아요. 어우, 맛있겠다. 자, 드세요.
이거 해야죠.
네, 하세요. 찍고 있어요. 자, 탁구에서 누가 이겼는지 졌는지 말 안 할 건데요. <laughs> 진 사람이 쏘게 했습니다, 지금. <laughs> 어우, 문농! 여우. 자, 맛있게 먹읍시다.
네.